1610년부터 1617년까지 조선 수군은 완전히 새롭게 태어납니다. 거북선 함대 확충, 신형 화포 개발, 남해안전 구역 방어망 구축, 그리고 강화도 해상방어 체계. 이것이 나중에 결정적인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1623년 인조반정, 광해군은 폐위됩니다. 서인 세력이 권력을 장악하고 인조가 왕위에 오릅니다. 이순신은 이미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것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수군 지휘관들은 이순신의 직계 제자들이었고 해안 방어 체계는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1627년 후금이 쳐들어옵니다. 정묘호란. 실제 역사에서는 인조가 강화도로 피신했지만 제대로 된 해상 방어가 없었어요. 하지만 이 세계에서는 다릅니다. 이순신이 구축한 강화도 해상 방어망. 후금 기병은 육지에서는 무적이었지만 바다를 건널 수 없었습니다. 인조는 강화도에서 안전하게 버팁니다. 후금은 협상을 제의할 수밖에 없었어요. 형제의 맹약 대신 조선은 훨씬 유리한 조건으로 화친을 맺습니다. 1636년 청태종 홍타이지가 직접 대군을 이끌고 남하합니다. 병자호란. 실제 역사에서 인조는 남한산성에서 47일간 포위된 끝에 삼전도에서 청태종에게 3번 절하고 9번 머리를 조아립니다. 삼전도의 굴욕, 조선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순간이었죠. 하지만 이 세계에서는 다릅니다. 청군이 밀려오자 인조는 즉시 강화도로 이동합니다. 이순신이 설계한 해상 방어망이 가동됩니다. 청군은 강화도를 함락시키지 못합니다. 물론 전쟁은 힘들었어요. 육지는 유린당했고 백성들은 고통받았습니다. 하지만 왕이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청은 장기전의 부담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명나라와의 전쟁도 진행 중이었거든요. 결국 협상이 시작됩니다. 조선은 청의 연호를 사용하고 일부 조공을 바치지만 삼전도의 치욕은 없었습니다. 소현세자와 봉림대군도 인질로 끌려가지 않았어요. 완전한 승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조선은 무릎 꿇지 않았습니다. 그 차이는 컸습니다. 1598년 노량해전, 한 발의 총탄이 빗나갔을 뿐입니다. 그것만으로 40년 뒤의 역사가 바뀌었습니다. 이순신이 남긴 것은 단순히 전투의 승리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시스템이었습니다. 훈련된 수군, 견고한 방어망, 바다를 지킨다는 의지. 그가 10년만 더 살았다면 조선은 바다를 잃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것은 일어나지 않은 역사입니다. 실제로 이순신은 노량에서 전사했고 조선은 병자호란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생각해봅니다. 만약이라는 단어가 허무한 것만은 아니에요. 그것은 우리가 무엇을 잃었는지 깨닫게 해주니까요. 이순신이 지키려 했던 바다, 우리는 그 의미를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만약에 이랬더라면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